혼자.
<laughs> 내 핸드폰이 없습니다.
성진 얘 숨겼나?
아니? 아 내가 왜 숨겨?
여기 대고.
네가 안 갖고 나오니까 내가 맨날 들고 나오는 거지. 민물함 들어갈 수 있냐?
어. 존나 놀랬다 지금 내 구도 보고. 입학한 거 맞지? 총신대 신대원. 총신대 신학대학원에 간 이유가 뭔데?
결었죠. 교회 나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갈라고. 성경을 사모하는 마음. 성경. 어, 군대에 있을 때 불같은 마음이 이렇게 일어나가지고 읽을수록 이 말씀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내가 발견할 수 있었고,
아니, 원래 저도 용인대 다니다가 나는 계속 선수의 길을 갖고, 걷고 싶었는데 지도자의 길을 걸으라니까.
그니까.
지도 하나님한테 쓰임받을 수 있습니까? 뭐 이렇게 뭐 갑자기 또 진지하게 뭐 나한테 와가지고 나 같은 게 이렇게 주의 길을 걸어간다는 게 참 쉽지 않다. 옆에서 그냥 그래 넌 안 될 것 같다 라고 하지 않고 저는 이제
아,
원래 유치원 때부터 다녔어요, 교회는.
아 진짜? 아, 전도?
아, 옆집 아저씨가 목사님이에요.
어. 응?
중학교 때는 이제 그냥 수련회 한다는데 수련회 가서 그냥 술 먹고 담배 피우고 놀 생각에 간 건데 처음 알았어요.
음.
기도하다가 진짜 집, 집회 기도하다가 그때부터 또 열심히 다녔는데, 근데 이게 진짜 환경이 중요한 게 내가 아무리 가고 싶다 해도 겁이 너무 많아가지고 친구들이랑 좀 같이 갔으면 좋겠는데 내가 아침마다 애들 전화 다 해가지고 오토바이 타고 막 데리러 가고 이래.
음. 어.
내가 가고 싶은데 내가 혼자 갈 자신이 없으니까 신학을 선택하고 내가 그걸 위해 기도하고 했던 이유는 그러니까 처음 당시 그 마음과 마음과 그거는 정말 나와 같은 그런 흔히 말해 일진, 불량 청소년 그런 애들 보면 진짜 다 못 받아서 그런 거지. 그 사랑이란 게 우리들만큼 정 많고.
음.
우리들 하면서 나랑 이렇게 손을 하는 <laughs> 나는 그런 쪽, 나는 그런 쪽이 아니었고, 난 이제 또 운동선수로서 엘리트 코스를 밟았다.
아니 아니 그게 여기 세 명이 뭐가 다른데 그런 아이들을 만나고 너희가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라는 걸 알려주고.
처음에 교회 처음 왔을 때 케이 세븐 타고 다니잖아요.
어, 맞.
어, 딱 팔더라고. 갑자기 오토바이를, 오토바이를 사. 또 오토바이를,
이 오토바이 빌려가는 거야.
아니 오토바이도 안 되겠다. 또 팔더라고요.
음.
이 전동 킥보드를 사가지고는 갑자기 신학생을 간다더니 경아 얘가 이제 용인대 거기를 갔는데 거기서 이제 졸업을 하면은 그 교원 자격증 이 급을 주거든요. 근데 이거를 따려고 교원 자격증이 없는 학교에서는 대학원까지 가야 돼요. 그러니까 내가 그걸 가려 했어. 그리고 그게 있어야 임용고시를 칠 수 있는 자격이 생기지. 구독과 좋아요는 또 재밌고 다시 보고 싶고 이렇게 해야 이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곤 하는데 또 가끔은 또 동정의 구독과 좋아요를 할 때도 있지 않습니까? 노력이 가상하다 생각하고 이렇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나는 사실 육 초도 안 봤습니다.